안녕하세요, 해리입니다. 자, 여러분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2020년도 영국 워킹홀리데이가 드디어 발표가 되었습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저도 많이 기다렸어요. 근데 2020년도 영국 워킹홀리데이를 보니까요, 2019년도, 2018년도, 2017년도와 비교하면 달라진 점들이 있더라고요. 그 달라지게 된 이유는 대한민국의 위상이 많이 높아졌어요. 아니 뭐 여러분 아시잖아요. 2019년도 6월달 기준으로 어떤 일이 생겼죠? 영국 입국 심사가 없어졌어요. 예전에는 대한민국 사람이요, 영국 워킹홀리데이를 신청하려고 했으면 정부 보증 후원서 COS라는 걸 반드시 받았어야 됐어요. 이게 뭐냐면요, 대한민국 사람인 해리가 영국에 워킹홀리데이를 가려고 신청을 하려고 하는데, 해리 너 누군데 여기를 와? 내가 왜 너한테 일하는 비자를 줘야 돼? 그냥은 못 줘. 반드시 뭘 해야 되냐? 보증을 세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 보증을 누가 해야 돼요? 대한민국 정부에서 보증서를 받은 사람만 영국 워킹홀리데이를 신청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보증서를 받기 위해 지금까지 뭐 했죠? 영어 점수를 만들었어야 됐어요. 아니 워킹홀리데이를 가는데 토익을 보고 토플을 보고 IELTS를 봐서 영어 점수를 만들었어야 됐고요. 그리고 나를 소개해야 돼요. 750자나 되는 정말 많은 글을 이제 썼어야 됐죠. 근데 이런 게 다 필요 없어요. 이제는 영어 점수도 필요가 없고요. 자기소개서도 필요가 없어요. 왜? 정부 보증 후원서 COS가 없어졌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이게 없어졌으면 어떤 방식으로 되는지 지금부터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뭐만 여러분이 제출하시면 되냐? 딱 네 가지만 여러분이 제출하시면 돼요. COS 대신에. 첫 번째, 여러분의 이름 해리. 두 번째, 여러분의 생년월일 뭐 1990 몇 년 뭐 몇 월 며칠. 그리고 여러분의 여권번호 1 2 3 4 5 6 7 8 9 10. 그리고 여러분의 핸드폰 번호. 네 가지만 내면 된대요. 양식도 없어요. 그냥 자유로운 여러분 이메일 바탕화면에다가 이 네 가지만 적어서 이민성으로 메일만 보내시면 돼요. 정말 심플하죠. 고민하고 뭐하고 쓰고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어졌다는 뜻이에요. 두 번째 변한 거는 뭐냐면요, 하반기가 생겼습니다. 기회가 두 번 생겼다는 뜻이에요. 제가 네이버 찾아보니까 유튜브 보니까 영국 워킹홀리데이 하반기가 그 전에 다 있었다고 이야기하던데요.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영국은 워킹홀리데이 하반기 비자 모집이 없어요. 정확히 말하면 하반기가 아니고 추가 모집이었어요. 그동안 1000명 모집하는데 1000명 중에서 뭐 300명이 탈락을 했. 그럼 이 300명을 가을에 모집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건 있을 수도 있었고 없을 수도 있었던 그런 상황인데 이제는 명시했어요. 어떻게? 800명은 이번에 뽑을게, 200명은 7월달에 뽑을게. 즉 여러분이 이번에 안 되더라도 7월달에 한 번 더 신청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는 뜻이죠. 그리고 정말 혜자스러운 상황이 생겼어요. 예를 들어 이웃나라인 아일랜드나 이런 나라를 보더라도요, 1차 신청을 하고 랜덤 추첨 결과를 받을 때까지 거의 한 달이 걸렸어요. 근데 영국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번에 일주일 안에 답변 줄게.
여러분이 신청하시면 일주일 이내 내가 영국을 갈 수 있는지 못 가는지를 알려주겠다는 뜻이에요. 아, 얼마나 좋아요. 그쵸? 여러분들이 이렇게 신청을 하시고 나서요, 800명 중에 내가 뽑혔다, 해리가 800명 중에 들었다, 그러면 여러분은 YMS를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YMS는 또 뭔데요? YMS는요, 그냥 쉽게 생각해서 영국 워킹홀리데이 비자 신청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뽑힌 사람은 신청서를 쓸 자격이 생겼고 그 사람들이 신청서를 쓴다. 그게 YMS고요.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뭐 이상한 나라 갔다 왔냐, 마약했냐, 범죄 경력 있냐, 여러분 집 주소 어떻게 되고 뭐 여권의 디테일 물어보고 이런 것들만 들어가게 될 거예요. YMS가 뭔지 조금 더 나는 디테일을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 전에 YMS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놓은 게 있고요. YMS를 신청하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왜? 나는 뽑힐 거니까 800명 중에. 이런 분들은 제가 조만간 YMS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하나 다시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YMS를 신청하는 자격을 얻기 위해서 아까 네 가지만 메일 보내면 된다 그랬죠? 이거는 2월 3일부터 2월 5일까지 여러분들이 메일을 보내시면 되고요. 제가 이민성 메일 주소는요, 하단에다 적어 놓을게요. 여러분 필요하신 분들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2020년도 영국 워킹홀리데이 모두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